유튜브 쇼츠, 인스타, 릴스, 틱톡까지 정말 볼 게 너무 많은 시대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맨날 내가 보는 영상만 계속 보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다양한 영상을 좀 보시라는 의미에서 기획한 코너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행하는 영상들은 어떤 영상들이 있을까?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다양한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코너. 자, 오늘은 미국의 인급동 영상입니다. 자, 먼저 채널명부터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아, 이분은 누가 봐도 미스터 비스트인데요. We power the village in Africa. 아, 모금 행사라고 써있네요. 어, 미스터 비스트가 또 이렇게 좋은 모금 행사 영상을 찍은 게 인급동에 올랐나 봅니다. 이렇게 우리가 늘 알지 못했던 채널들, 미국에는 어떤 영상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지 이런 거. 어, 여기 듀드 퍼펙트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지금 좀비 에어소프트 배틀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듀드 퍼펙트. 어, 이 채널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합니다. 이 채널은 스케일도 크고 액션이 좀 넘치는 그런 다양한 게임을 펼치고요. 빌딩 옥상에서 농구공을 던져갖고 일 층에 있는 골대에 골인시키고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찍었는데 어, 지금도 점점 스케일이 커지죠. 이 듀드 퍼펙트 추천합니다. 거의 구독자가 지금 오천구백팔십만 명, 거의 육천만 명에 육박하는 채널인데요. 어, 듀드 퍼펙트는 정말 스케일이 큰, 우리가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영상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 추천해요. 듀드 퍼펙트 추천하고 미스터 비스트도 좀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다 보면은 썸네일 딱 봐도 알잖아요. 이거 포트나이트잖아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포트나이트가 그렇게 인기 있진 않은데 우리나라는 배틀그라운드가 인기라면은 미국은 포트나이트가 굉장히 인기 있습니다. 어, 이런 채널도 좀 추천합니다. 테크놀로지 커넥션스라고 그래갖고 어, 썸네일만 딱 봐도 봐봐요. 이렇게 주제도 좀 흥미롭고 오, 이렇게 재밌겠네 이런 거. 음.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학부모님이 계시다면은 이런 영상을 자녀분들과 함께 보면 좋아요. 특히나 영어로 얘기해 주잖아요. 미국 영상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영어 공부에도 좋다는 거. 오, 비틀즈. 이번에 비틀즈 새로 나온 노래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되어서 비틀즈 완전체 노래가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바로 또 이렇게 뮤직비디오가, 오피셜 뮤직비디오가 <gasps> 이틀 전에 공개됐는데 조회수 이천만 회. 이런 거는 정말, 이런 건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나요? 이런, 어... 오! 방탄! 미국 인급동인데 방탄소년단의 뮤직비디오 같은 게 이렇게 딱 올라왔을 때, 아, 뿌듯하죠. 아, 요거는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이 워낙 글로벌로 인기가 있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이렇게 인급동에 오를 정도네요. 이제는 모든 컨텐츠가 글로벌로 향하고 있다. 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컨텐츠를 보기도 하면서 컨텐츠를 제작할 때는 이제는 글로벌 시대다, 이런 걸 좀 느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여기 미스터비스트의 영상이 또 이렇게 올라왔네요. 아, 근데 너무 좋다. 그동안 미스터비스트가 좀 뭔가 스케일이 크면서 흥미 위주, 재미 위주의 그런 걸 했다면 유명한 사람, 인플루언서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영향력이 있다는 인플루언서로서 꼭 해야 되는 그런 영상이 아닌가 싶은데 아프리카에 백 개의 우물을 지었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뿌듯하네. 어우. 조회수는 지금 사천구백만, 어, 새로 고침 눌렀더니 오천만 회가 됐어. <laughs> 와, 실시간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는 거죠. 구독자가 이억 명입니다. 이억 명. 어마어마하죠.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썸네일도 또 우리나라랑 다르잖아요. 여러분. 자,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인기 급상승 쇼츠 어떤 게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cop got lost after receiving an emergency call and couldn't see where the road was going. Seemed like a driveway. He turned around only to see a whole house on fire, realizing this dog was saving his family.
와, 이거 뭐야? 강아지가 가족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를 이쪽으로 오라고 막 이렇게 달려갔던 건가 봐요. 이게 씨씨티비에 이렇게 찍혔네.
Looking around their house trying to find their cat, they walked into their bedroom and found it sitting in the most interesting position ever, and stretching out his little toes for maximum comfort.
음. <laughs> 마치 사람처럼 와, 이렇게 따뜻하게.
After looking around their house trying to find their cat,
A seven up salad from nineteen seventy.
음흠.
We start with two big packs of lemon jello. Lime fever dream.
지금 재료들만 보면은 다 맛있어 보이는 건데?
Pour this into something, preferably the garbage.
아, 젤리를 만든 거구만.
Sugar, pineapple juice. Yes. Protect yourself with my book.
맛있어 보이는데 나는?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저런 재료가 들어갔는데. 오, 동영상. 긴 동영상은 일곱 개밖에 없는데 대부분 쇼츠네. 그러면은 쇼츠 구십이 개, 쇼츠 구십이 개인데 이백만 명이야. 와, 어, 역시 미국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 이렇게 히트다 히트 그러면 한 십만 명 뭐 이러는데 여기는 <gasps> 동영상 백 개로 이렇게 좀 이렇게 히트다 히트 하니까 이백만 명이 되네요. 역시 글로벌. 다음 영상.
Today we're gonna set up this giant turtle tank, but first I gotta hit clean everything before putting it into the tank.
아니, 지금 제목은 지금 천만 원을 썼다는 건데?
Healthy for the animal. Even added some fish for them to hunt. Took them quite a while, but eventually they got one.
와.
I do plan on growing the turtle family, so let me know what species you guys are into.
어, 저, 어마어마하네요. 아, 저도 지금 어항이 있는데 저는 당근에서 중고로 이렇게 어항을 구해다가 하고 있는데 어항 공짜로 했지 뭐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음.
Dude, did you see the news? About O G Fortnite being back? Yeah, but no, the other news.
아, 이런 거, 이런 거. 일 인 다역하는 이런 연기.
All war is over forever.
음.
Because people would rather stay home and crank nineties on the O G Fortnite. Whoa.
아, 포트나이트.
Plus, all diseases have been cured. And
포트나이트 하는 유튜버인가 보다. 오백칠십팔만 명. 어마어마합니다. 오. 음.
Magic pencil when I was little, with a mixture of blue, red, and yellow marbled together on the inside.
어, 매직 펜슬이구만. 아, pencil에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
The first thing I tried to draw was a face. I Angled the pencil so the eyes would be blue, the mouth red, and the hair yellow for me, and not think about anything as the right or wrong color.
이렇게 각도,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오, 잘 그리네. 그치? 이렇게 그림 그리는 컨텐츠는 계속 보게 돼. 어, 어, 아, 이게 다양한 그림을 그리는 채널이군요. 백삼십삼만 명. 에? 어, 눈 뭐야? 어, 무서워. <laughs> 렌즈인가 봐. 아, 이게 일 인, 일 인 이역이구나. 어, 무서워. <laughs> 어, 무서워. 좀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아우, 잘생겼네. 사백만 명. 잘생겼어. 음, 부러워하면 안 돼.
Where is my real eyeball? Like the one that I lost from surgery?
<gasps> 뭐야?
Well, I actually have it, so let me show you. Out of all of my eyeballs.
에? 한쪽 눈이 원래 저런 거네. 분장한 게 아니라. 어우, 어, 대단하다. <gasps> 육백오십만 명이야? 와, 칠백. 근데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이게 단점, 장애 뭐 이런 걸 수도 있는 건데 그걸 컨텐츠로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네요. 대단한 분이다. 제 스타일은 좀 아닌 겁니다. The longest look back in history. 음.
Blue forty-two. Orangutan sixty-nine. Ready, hook.
뭔가 웃길 것 같아. 아우, 좋아. 어, 이런 거 좋아. <laughs> 어, 좋아. 과장된 동작.
Oh.
<laughs> 어, 이거 정말 그냥 뭐 그냥 웃기지 않아요, 이런
Hey, I'm open. Throw it.
Whatever.
거?
Yeah, do you guys sell slacks?
아, 뭐 끝까지 웃긴 건 아닌데 그냥 어.
Blue forty-two.
근데 나 이 표정이나 이런 거는 마음에 드는데 제일 인기 있는 거 하나 한번 볼게요. 제일 인기 있는 거, 오, 이천삼백만 한번 보자.
If you get hit, you're out.
아, 이렇게 물병 던져갖고, 아, 토마토네, 토마토. 이 물병을 던져서 방향 나온 사람이 던지는 거고, 어, 재밌겠네. 근데, 근데 이게 오천만, 아까 이, 아, 이천만이야 이게? 와, 아주 건강한 컨텐츠입니다. 아, 이러고 가족들이 같이 해도 재밌겠네. 어, 이거 재밌겠다. 이거 나중에
If you get hit, you're out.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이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이런 동작 아주 좋아.
Sugar! Sugar!
음.
Ready, hook.
<laughs> 와.
Please. Check this out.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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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진짜라고? 다시요, 다시.
Check this out.
던지고. 아니지.
이게 안, 자, 이게 던지고 이미 떨어졌겠죠.
Check this out.
튕겼나? 지붕에 이렇게 튕겼나?
Over the house throw, behind the back catch.
아, 그거다! 오!
Number four, the golf cart one-hander.
진짜 잡았네! 인사네 사네. 이거 뭐야? <laughs> 어, 이름은 채널명 뭐라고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주 유쾌한 채널이었습니다. 와, 뭐야 이거?
You put a trap door in our house. Just step onto it. <gasps> It's gonna go out from under me.
어, 설마 설마.
Okay.
It's gonna go out from under me.
Oh, okay, all right, good.
오!
Woo!
문제 틀리면 빠지나봐요.
Which band of brothers that was big? Nope, I'm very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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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어, 뭐야 뭐야.
Oh no, it was Facebook.
Nope.
It wasn't?
<laughs> No, it wasn't. It was
아, 빠지는 거 안 빠지는 거야? 아! 오! 우와! 구독자 천사백오십만 명. 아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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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썸네일, 썸네일 예술이다. 진짜 딱 보고 싶게 만든다. <gasps> 이거 만드는 과정도 있나? 와, 이 채널 좀 영상 몇 개 한번 봐요. 저스틴 플럼. 한번 보겠습니다. 뚝딱뚝딱 재밌네. <gasps>
beautiful.
밀가루?
Slowly descend. I go downstairs and we'll. Okay. One.
아, 집에다 저렇게 구멍을 막, 막 뚫는다고?
Three.
오!
Wow! Look at that!
와, 왜 천사백오십만인지 알겠네. 어, 빨래, 빨래 놓는 함인가봐요. 에? 와, 씨. 어, 이 사람 장난 아니야. 어, 너무 과감해.
Whoa, it cracked the floor. This is where we're gonna drop.
아, 이거 영화 보면 이렇게 막 자꾸 그거?
We are done. We've added our elevator buttons.
뭐, 뭘 만드는 거야?
Actually. Ah!
와, 대단한 아빠다. 와, 이 채널 진짜, 와, 대박이다, 대박. 아니, 저도 이렇게 아이들, 아이 둘의 아빠인데 저 정도로 과감하게 이렇게 시도하는 게 너무 대단하고 멋있네요. 집을 막 뜯어갖고 한다는 게, 와, 대박입니다. 재밌다, 재밌다. 이거 나중에 두고두고 찾아봐야겠다. 구독 뿅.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미국 인급동, 미국의 인기 급상승 동영상을 한번 쭉 훑어보고 쇼츠 영상도 같이 한번 봐봤는데요. 와우, 정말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그런 신기하고 재밌는 영상들을 오늘 좀 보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평상시 보던 영상이 계속 추천해주는 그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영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 일본, 또 뭐 인도 등등 다양한 나라의 인기 급상승 영상들을 매일매일 보는 것까지는 좀 그렇겠지만 가끔씩 이렇게 찾아서 보면요, 평상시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다양하고 신기한 컨텐츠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이제는 바야흐로 글로벌 시대잖아요. 컨텐츠는 글로벌 컨텐츠, 정말 다양한 영상들이 넘쳐나는 시대이니만큼 그 나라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이런 영상들은 좀 찾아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